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우리나라의 명절인 설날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겠지요. 오늘도 예배하기 위해 이렇게 준비된 우리 유니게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마침 동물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찾아왔어요. 우리 함께 꿀꿀꿀 아기 돼지랑 뿌뿌 아기 코끼리랑 함께 따라 찬양하러 가볼게요.
꿀꿀꿀 꿀꿀꿀 아기 돼지 따뜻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토끼 따뜻해요. 뿌 뿌 빠바빠바 나도 찬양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을 기뻐하시죠. 깨구르 깨구르 아기 팬더 따뜻해요. 깨굴 깨굴 쭉쭉 나무 내고 따뜻해요. 쭉쭉 꿀꿀꿀 꿀꿀꿀 아기 돼지 따뜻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토끼 따뜻해요. 뿌 뿌 빠바빠바 나도 찬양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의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춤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중에 쭉쭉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춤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중에 쭉쭉.
친구들, 이번에는 이월 주제 말씀 찬양 함께 해볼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보내주셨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아멘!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가지고 있나요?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을 놓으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을 놓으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친구들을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써져 있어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마음 잔뜩 가지고 같이 율동해 보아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이제 온 마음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마음으로 찬양해 볼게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 보아요. 나는 나를
나는 나를 만드신
만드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는 나를
나는 나를
구원하신
구원하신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는 나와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성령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제 두 손 모으고 두 눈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두 손 딱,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두 손 딱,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좋은 주일을 주셔서
좋은 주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즐겁게
오늘 하루도 주님과 즐겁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살아가게 해주세요.
코로나십구가
코로나십구가 유행하는데
유행하는데 우리를 지켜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가 자라면서
예수님처럼 시와 지혜가 자라면서
하나님께
하나님께
사랑받게 해주세요.
사랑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 예수님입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을 들어볼게요. 오늘의 말씀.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보다 달아요.
꿀송이보다 달아요.
말씀을 담고
말씀을 덮고
마음에 담고
마음에 담고
가방을 메고
가방을 메고
우리 친구들 말씀 여행 떠날 준비 다 됐나요?
네!
하나, 둘, 셋, 말씀 여행 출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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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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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이곳은 베다니 마을이에요. 응? 집안에 사람들이 살고 있네요. 바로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남매예요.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남매는 하하호호 즐겁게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휴, 어휴, 아, 누군가가 아파하고 있어요. 친구들은 감기 걸려본 적 있어요? 아야, 아야, 몸이 아파 본 적이 있나요? 친구들이 아팠던 것처럼 오빠 나사로가 병이 들어 많이 아팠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 걱정되고 슬펐어요. <laughs> 빨리 예수님께 알리자. 그러자, 그러자. 예수님이라면 도와주실 거야. <laughs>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소식을 전하러 간 사람은 하루 종일 열심히 달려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아파요. 얼른 와서 병든 나사로를 고쳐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오히려 이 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한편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어요. 예수님은 언제 오실까? 빨리 오시면 좋겠다. 예수님이 우리 아빠 꼭 고쳐주셨으면 좋겠다. 하지만 하루가 지나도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어요. 또 하루가 지나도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결국 오빠 나사로는 더 이상 살 수 없게 되었어요. <laughs> 슬퍼요. 오빠 나사로가 죽어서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마르다, 괜찮아요? 마리아, 힘내요. 토닥토닥 사람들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해 주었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사 일째 되는 날 예수님이 드디어 베다니 마을에 오셨어요. 마르다가 울면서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저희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거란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가 말했어요. 네, 네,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믿어요. 하지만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전히 슬퍼했어요. 사람들도 함께 슬퍼하며 울었어요. 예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마음 아파하셨어요. 예수님은 슬퍼하시며 사람들과 함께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셨어요.
무덤은 커다란 돌로 막혀 있었어요. 돌을 옮겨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마르다가 말했어요. 예수님, 나사로 오빠는 죽은 지 벌써 사 일이나 지났어요. 시체가 썩어 벌써 안 좋은 냄새도 나는걸요. 예수님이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나사로야, 나와라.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크게 외쳐볼까요? 시작! 나사로야, 나와라! <gasps> 그때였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 나왔어요. <gasps> 나사로가 살아났다! 나사로가 살아났어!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아하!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구나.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는 친구들은 전도사님 따라해보세요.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오늘의 말씀 퀴즈! 친구들, 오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에 대해 배웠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오늘 말씀에서는 병이 걸려 죽었다가 예수님께서 다시 살려주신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베다니 마을에 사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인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오늘 예배를 드린 모든 친구들은 출석 확인 미션이니까 정답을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꼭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니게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어려운 때지만 우리 친구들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해요. 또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더욱 기억하며 예수님의 삶을 따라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마음과 정성 모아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릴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다 같이 예물기도 올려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정성 모아 예물 올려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통해 오직 하나님 나라만이 확장되길 원해요. 하나님, 지금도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세요. 또한 지금 친구들이 많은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남은 시간도 온 가족들과 행복한 명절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받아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지고 예쁘게 예배드린 우리 유니게 친구들 모두에게 박수! 하나님께도 영광의 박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